안녕하세요, 루카입니다. 루카 오늘 목욕하고 산책 나왔어요. 자, 루카 갔다 와. 갔다 올 거야? 오케이, 갔다 와. <laughs> 오전에 산책 한번 하고 오후에 다시 산책하는데 루카가 좋아하네요. 나오니까 또. 아이야, 그래. 어, 사람 왜 이렇게 많어? 오늘 왜 이렇게 많지 사람이? 어, 그래. <laughs> 음, 잘했어. 루카가 슬슬 나에게 날아오려고 준비하고 있어. 저기 있다. 루카가 이제 저 봤어요. 어, 루카. 어, 올 거야? 올 거야? 어? 어, 빨리 와. 빨리 와. 이리 와. 어, 빨리 와. 빨리 와. <laughs> 루카가 전혀 올 생각이 없네. <laughs> 친구들이 저렇게 앉아서 맨날 놀이터에 가면 친구들 엄청 좋아해. 루카! 거기 있어? <laughs> 넘어질 뻔했다. 가자. 그네 타러 가자. 그네. 그네 타러 가자, 루카. 루카는 잠 먹고 아빠는 그네 타고. <laughs> 이히. 이히. <laughs> 같이 탈래? 어? 같이 그네 탈래, 루카? 어? 그네 탈래? 빨리 와, 일로 와. 일로 와. 그렇지. 빨리 와. 그네 타자. 으짜, 그네 타자. 으짜. 루카랑 그네 타기. 유후. <laughs> 루카, 루카랑 그네 타기 엄청 재밌어. 이야, 그네 잘 탄다. 유후. 유후. <laughs> 이야, 더 세게. 야호. <laughs> 아이, 재밌어. 아야, 신난다. 야호, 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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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잘했어. 가기 싫어.